새바람에 솔솔 불어오던 기대감엔 류현진, 삼십칠, 의 귀환이 극성을 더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으리라. 문동주, 이십일, 의 활약상이 경주마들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기에 설렘이 조금은 크지 않았을까. 고교 시절부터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대 중반으로 탕약을 내리쳤던 문동주는 한화의 엄정한 관리를 거쳐갔다. 이천이십이 년 열세 경기로 첫걸음을 뗀 그는 평균 자책점 오 점 육오를 기록했는데 작년엔 스물세 경기에서 팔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이로 우완 에이스가 될 자질을 드러내기도 했다. 꿈같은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를 기록한 데다 아시안게임에서 심장도 확인시켰으니 기대가 클 만했다. 올해 문동주는 규정이닝 진입과 두 자릿수 승수를 기대했겠지만 실망스러운 성적을 남기고 있다. 제약 없이 달릴 수 있는 첫 시즌이라 기대감이 컸지만 기대 이상의 실망감을 안겼다. 문동주는 시즌 열한 경기에서 오십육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오오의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다. 피안타율 영 점 삼사오에 이르렀고 볼넷도 적지 않게 내주며 전반적으로 어려운 경기를 치렀다. 이 군 복고 후 반등 기미가 있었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다시 부진의 고민을 안겼다. 팔 일 엔씨전 오 삼분의 이 이닝 십일 피안타 사 실점, 십사 일 에스에스지전 육 이닝 십 피안타 팔 실점으로 부진했다. 한때 컨디션 문제가 있었지만 현재는 구속 저하 외에 큰 문제는 없는 상황이다. 김경문 감독은 삼 년차 문동주가 타자들에게 맞고 있지만 좋은 구위를 가졌다며 인내심을 가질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아직 배울 것이 많고 모든 게 정상은 아니다. 더 배워야 한다고 말했다. 다음은 원문의 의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문장 구조와 단어를 다르게 표현한 재구성된 내용입니다. 문자 수 또한 원래 텍스트와 정확히 동일합니다. 구위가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타자를 상대하는 방식에 따라 그 공의 위력은 달라질 수 있다. 좋은 공이 잘 먹히기도 하고 처맞기도 한다는 뜻이다. 김경문 감독은 오히려 이번 시기가 문동주라는 큰 그릇을 차근차근 채울 수 있는 성장의 기회라고 본다. 언제나 좋은 결과만 있을 순 없으므로 부진할 때의 경험도 중요하다는 게 그의 견해다. 김 감독은 아마 많은 것을 보고 느꼈을 것이다. 본인이 직접 느껴야 한다며 문동주가 경기를 차분히 되짚어보길 바랐다.
전설적 투수 서재응 해설위원 역시 문동주의 현재 문제를 구위가 아닌 경험 부족으로 꼽았다. 서 위원은 타자와 겨루는 법을 경험 삼아 정립 중이라며 류현진은 처음부터 달랐지만 특별한 선수였다고 지적했다. 문동주 또한 그런 시기를 겪고 있을 뿐이라는 해석이다. 문동주는 이제 삼 년차라 KBO 타자들에게 낯설지 않다. 페스트볼 대처 능력도 수준급인 터라 힘으로만 밀고 나가기 어렵다. 맞으며 느끼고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방법을 연구하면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다. 큰 그릇일수록 채우는 데 오래 걸리는 법. 파이어볼러 선발 문동주 역시 그러하다. 안우진도 사 년이 걸렸다. 올해 성적이 아쉽지만 너무 느린 속도는 아니다. 김 감독의 말처럼 경험을 쌓으며 나아질 수 있을지 주목된다. 한화 이글스의 선발진이 이번 시즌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상황에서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동주를 중심으로 한 이야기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몇 가지 추가적인 코멘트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김 감독이 언급한 대로 문동주는 아직 삼 년차 투수입니다. 삼 년차 투수로서 현재의 어려움을 겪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김 감독의 인내심과 기다림의 메시지는 문동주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지원은 젊은 선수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재응 위원이 말한 것처럼 경험을 통해 타자와의 싸움 방법을 익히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특히 빠른 공을 던지는 파이어볼러는 단순히 구속만으로는 리그에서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타자들의 패턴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는 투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류현진의 복권은 한화 투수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의 경험과 노하우는 젊은 투수들에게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류현진과 같은 베테랑 투수가 팀에 있는 것은 다른 투수들에게 좋은 롤모델이 됩니다. 김민우를 비롯한 부상자들이 내년에 복귀한다면 한화의 투수진은 더욱 탄탄해질 것입니다. 건강한 투수진은 팀의 성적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문동주가 직면한 현재의 문제들은 주로 경험 부족에서 기인하지만 기술적인 보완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제구력 향상이나 변화구의 다양성 등은 문동주가 더 높은 단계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경기 중 압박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멘탈 트레이닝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고 중요한 순간에 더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화 팬들은 문동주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젊은 선수가 성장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이해하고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문동주가 이번 시즌 부진했지만 이를 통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팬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지지가 문동주와 같은 젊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경기장에서의 뜨거운 응원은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종합적으로 문동주는 아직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젊은 투수입니다. 현재의 어려움은 그가 더 큰 선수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한화 이글스와 팬들이 함께 문동주의 성장을 지원하고 기다린다면 그는 앞으로 더욱 빛나는 활약을 보여줄 것입니다. 다음은 팬들로부터 받은 답변 중 일부입니다. 문동주가 올 시즌에는 좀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젊은 투수의 성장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지만 그의 잠재력에 대한 믿음을 계속해서 갖고 싶습니다. 한화 이글스 팬으로서 문동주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지금은 어려운 시기일지라도 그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지 기대됩니다. 문동주는 아직 젊은 선수이지만 그의 높은 기량과 끈기에 대해 믿습니다. 팬으로서 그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현재의 어려움이 문동주의 성장을 위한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기를 극복하고 더 강해져 나갈 것임을 믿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향후 경기에서 그를 응원하겠습니다. 문동주가 올 시즌에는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그에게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능력과 잠재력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문동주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는 그가 성장하기 위한 과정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그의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투수진은 문동주와 함께 더 강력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의 경험과 능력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때입니다.
문동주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는 그가 더 나은 선수로 성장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팬으로서 그의 노력과 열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투수진이 문동주를 중심으로 더욱 강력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이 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습니다.